어? 뭐야? 뭔데? Who are you? 토파즈 햇살 두루루루루뚜. 광석의 가치는 아름다움과 존재감에 있죠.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 돈으로 바꿔 희죽거리는 건 본래 가치와 반대되는 것 아닌가 하고요. 돈 싫다고 하는 인간들, 이거 무서운 인간들입니다. 이 로브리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광석을 돈으로 바꿔 희죽거려. 어, 아, 이 사람 되게 솔직한 사람이었네. 이미 전 돈으로 바꿔서 희죽거리고 있으니까 제가 저를 디스하는 건 좀 그렇긴 하지만 말이죠. 뭐하는 놈이야? 여자야? 놈이야? 아름다움과 존재감도 중요... 남자야 여자야? Is he or is she? 아름다움과 존재감도 중요하지만 역시 돈이죠. 자식 괜찮은 놈이구만. 그래, 난 너 본인의 본능에 충실한 솔직한 사람이 좋더라. 어, 어 잠깐만. 우와. 음, 갈렸다. 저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 악당 아니야 이거? 어? 이거 혹시 그거 아니야? 보로크? 야! 너 내가 뭐야! 이렇게 큰데 안 보이겠어? 백 년 만에 내가 보이는 보크린이다, 보크린. 내 소중... 아, 마라카스. 용? 설마 내 마라카스 되찾아와줬구나. 나한테 줘. 코로그 열매가 없어서 소리가 안 나. 한 개라도 있으면 노래하고 춤춰서 힘으로 보답해줄 수 있을 텐데. 코로그 열매? 너 숲의 아이들한테 코로그 열매 가지고 와줬구나. 하나만 줘. 어, 줄게. 큐롱! 좋다 좋다. 어떤 주머니를 크게 할까? 돈 주머니는 안 크게 해준대요. 무기를 늘리자. 너도 같이 춤추자. Shall we dance? 한 칸? 코로그 열매가 많이 있었으면은 많이 늘릴 수 있는 거였어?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였구나. 일단 그럼 활주머니 이번에는. 알겠어. 그럼 같이 춤추자. 시작한다. 헉, 뭐야? 한 개 더 하려고 그랬는데. Oh, I'd better go back now because my grandpa would be very mad. I'm sorry. I'm running out of tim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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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헉! 뭐야? 아!
リンク、リンク、気をつけて。
Link, be careful, watch out.
赤き月の時、それはガノンの魔力が満ちる時。
The time of red moon. <gasps> That means Ganon's energy is full.
地上をさまよう魔物たちの魂が再び肉体を取り戻してしまうのです。
<gasps>
リンク、気をつけて。
여기 집이 있었는데 저 집에 한번 들어가 볼까? 살려줘요. Help me, help me, help me, hide me. 저주받은 석사. 문부터 닫을게요, 할아버지. 뭐 하세요, 할아버지? 어? Who are you? You don't know me? Who dedicated whole life to study of ancient 사당이 영어로 뭐더라? 아, 저번 시간에 누가 알려줬는데 사당? Okay, at least you know my name now. 음, you can call me Teacher Kariyu instead of Mister Kariyu. 음, 아, Shrine, Shrine, right? Shrine. 고문서? Ancient documents? You know what I mean. Yes, Teacher Kariyu. Oh, you just called me teacher just as I asked you to. Oh, I'm so touched because I feel so happy that you called teacher, called me teacher. I'm not supposed to tell anyone about my study, but I'm gonna tell you. 눈을 뚫어라. I need to pierce the eyes of the statue. Okay. Hey! Kiryu sensei. 헉! 아, Hyrule's Thunder가 번개인가요? If you have any me- metal, you can hit by the thunder, Hyrule Thunder. 이거, 아, 어, 이거가 이게 되나? 안 되나? 음, 이게 되네. 와, 이게 되네. 것 같은데 내가 자리를 잘 못 잡은 것 같아. 여기 같아, 여기. 그치? 여기 같아. <laughs> 아이, 진짜. 이거 맞는데 조금만 앞으로 당겨오면 되는 거 아닌가? 그렇지! Nice! 야! Got me!
어? 퀘스트다. 헉! 뭐야? Oh, so you are traveling. So I don't, I can't let any travelers from outside of this town, you know, can filter? 뭐라 그러지? Fl- filter? 그 찝적댄다. To Miss Prima. What should we give, you know, to Miss Prima at Tonfu Hotel to please her? 미야마 가나의 사당. Um, works, but at the same time, it's entertaining for myself. 오, 와, 뭐야? 어? 이거 내가, 내가 움직이는 거네? 우와, 뭐지? 와우. 헉, 이렇게. 어, 어, 그럼 저기로 보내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튀길 수 없나? 탁! 탁! <laughs> 그렇지. 튀겨. 후라이팬 맹기로. 그렇지. 잠깐만. 핫. 안 돼. No. 튀겨. 아이. 이게, 이게 탁 튀겨야 되는데. 샥. <laughs> 어, 뭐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Very nice. 어, 좋아요, 좋아. 근데 이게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얍. 왜? 아니 뭐 과감하고 아니고 할 게 없어. 이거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내 맘대로 컨트롤이 아, 안 되는걸? 그러니까 이게 동그라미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컨트롤러 자체를 제가 지금 손목을 아예 이렇게 움직여서 하는 거라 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볼까? 그러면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어떻게 안 될까?
<laughs> 힘으로 어떻게 안, 안 되겠습니까? 어? 이 공자식이 나를 떨어뜨렸네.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laughs> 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laughs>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밀려요. 여기로 다시 오네? 저 공이 여기로 와야 되거든? 여기? 여기. 보여요? 여기? 여기로 와야 되거든? 근데 여기서만 가능하거든요? 저걸 하려면? 이렇게 컨트롤을 잘해야 되는데 제가 이걸 잘 못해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제발, 제발, 제발. 내가 이걸 잘 못해. 하... 아씨. 아니, 이렇게요? 어, 잘하면 좋겠는데. 어머, 나 못할 것 같아. 여기서 저장 안 되나? <laughs> 허잉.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면 바닥에 떨어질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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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러지 마, 제발, 제발, 그러지 마. 살려줘. 제발. <laughs> 아, 열받네, 진짜. 이건 거의 폴가이즈를 뛰어넘는 바람인걸? 아니야. 아유, 진짜 어떡하냐. 슉. 회전수, 회전수. 에라, 모르겠다. 어?
공이 날아가서 저기 들어갔나 본데? <laughs> 어? 에? <laughs> 뭐야? <laughs> 어? <laughs> 이게 이렇게. 우후! 돌려 돌려 돌림판! <laughs> 저기요. What do you like? 뭐야? 음, 원기 메뚜기 백 마리에 둘러싸여 생활하는 것이 제 꿈입니다. 구라다, 이건 믿을 수 없어. 저는 메뚜, 계속 메뚜기 백 마리? 이, 큰일 났다. 그러면 이걸 알려줄 수밖에 없잖아. 메뚜기 백 마리라고. 프리마. 아, 미스 프리마. 프리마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 그, 확실하진 않은데, 어, 음, 메뚜기를 좋아한다더라? 그것도 백 마리나? 아, 미, 아, 아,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한테는 자기가 잡아야지. 메뚜기, 메메뚜기. 어, 할아버지 너무 말랐다. 어, 할아버지가 아니네? 라넬산, 라넬 마운틴. 어, 지혜의 섬 우리 갔다 온 거 아니에요? 거기가 지혜의 섬이 아닌가? 큰 요정 있던 데가 지혜의 섬이 아니, 아닌가 보네. 어, 오케이. 라넬산의 보물을 잡아라.